nope 이걸 걸리네 하하하하하하봐봐봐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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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봐, 빨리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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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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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간적으로 3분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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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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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부딪혔다 아씨야 <laughs> 끝내 그냥 야 그냥 끝내, 끝내 아 아, 무것도 없어도 내가 랭크로 거 이거, 이거. 어씨 졸라 이거. 이공포게이야이야 김한병 두이이나이서이서이서이 싸우, 싸우는데? 어? 김한병둘이 서로 장이추천하는데 이거, 뭐야? 나 처음 보는데? <laughs> 아니, 뭐야 나그 채팅 그 문제의 채팅을 봐야겠어 김한병이 아, 김한병 우리... 잡았어 뭐야 이거. <laughs> 와어이 <이런> 2연 카 아니었어...? <웃음> 빔! <웃음> Boom. <laughs> Boom. What the fuck?